저희가 실을 빼는 목적은 표피가 붙었다는 뜻이고요. 표면의 상처가 아물어서 어, 물이 닿아도 또 어느 정도 만져도 괜찮다는 의미입니다. 그렇지만 조직의 힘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절개 부위에 지속적인 장력이 가해지면 흉터가 조금씩 늘어나면서 흉터 폭이 넓어지겠습니다. 자, 가장 대표적인 자세가 거북목을 만드는 자세죠. 머리를 앞으로 숙였다가 폈다가 이 동작을 계속 반복하시면 후두부에 힘이 가해지면서 흉터가 서서히 늘어나겠습니다. 따라서 실을 뺐다 할지라도 가능하면 정면, 즉 목을 잘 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실을 제거한 뒤에 흉터 부위가 다소간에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가렵거나 아플 수 있는데요. 자꾸 만지거나 긁게 되면 어, 흉터에 나쁜 영향을 미쳐서 자극을 준 부위가 흉터의 폭이 넓어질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모낭염 같은 염증이 생길 때 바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봉합해서 어, 조직이 붙은 부위는 어, 피부의 기능이 아직까지는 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어, 피지도 잘 음, 정체가 될 수 있고요. 또 어, 모발이 다시 나는 과정에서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겠습니다. 아, 이럴 때 모낭염이 종종 생기는데 모낭염이 생길 때마다 병원에 오셔서 바로바로 치료받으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자, 절개식 수술을 받으시고 실을 제거한 뒤에 어떠한 이상이나 또 불편함이 있다면 항상 병원에 연락하시거나 오셔서 본인의 흉터 상태가 어떤지 확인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